지혜의 메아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장자의 명언을 만나봅니다. 장자는 중국 전국 시대 송나라 몽 출신의 저명한 중국 철학자로 제자백가 중 도가의 대표적인 인물이고 노자의 사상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인물입니다. 흐르는 물에는 자신을 비춰보지 못한다. 성인은 당한 운명에 역행하지 않고 가버리는 운명에 집착하지 않으며 만물과 조화하여 이에 순응하는 것이 덕이라. 당한 운명에 순응하는 것이 도이다. 길은 걸어가면서 만들어지는 것이라. 정해진 길이란 없다. 우리는 걸어가면서 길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다. 작은 것이라도 만들지 않으면 얻을 수 없고 총명하더라도 배우지 않으면 깨닫지 못한다. 인생을 밝히기 위해서는 노력과 배움이 필요함이라. 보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배우지 않으면 시야가 좁고 한정된 삶에 갇히게 됨이라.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은 모르는 것에 비해 아주 적고 사는 시간은 살지 않는 시간에 비해 아주 짧다. 이 작은 존재가 큰 범위의 것을 다 알고자 하는 욕심 때문에 혼란에 빠져 도를 깨닫지 못함이라. 귀로 듣지 말고 마음으로 들어라. 진정으로 어리석음을 원한다면 현재 가지고 있는 지식에 만족하면 된다. 물을 아는 자는 언제나 바닷가에 있고 바람을 아는 자는 언제나 높은 곳에 있으며 인간의 지혜는 자기 자신을 알아야 함이라. 형제는 수족과 같고 부부는 의복과 같다. 의복이 해졌을 때는 다시 새로운 것을 얻을 수 있지만 수족이 끊어지면 잊기가 어렵다. 만약 천하가 하나의 새장이라고 생각한다면 참새들도 도망갈 곳이 없다. 즉 마음을 넓게 가지면 세상의 모든 것이 자기의 품 안에 있는 것이라. 큰 새는 바람을 거슬러 날고 살아있는 물고기는 물살을 거슬러 헤엄친다. 군자와 교제하면 마치 담백한 물과 같고 소인과 교제하면 달콤한 술과 같다. 군자의 사귐은 맑기가 물과 같고 소인의 사귐은 달기가 단술과 같으며 군자는 맑음으로써 친하고 소인은 단술로서 끊어진다. 작은 주머니에는 큰 것은 넣을 수 없다.
짧은 두레박줄로는 깊은 우물에 물을 퍼올릴 수 없다. 큰 이해는 넓고 서두르지 않으며 작은 이해는 좁고 바쁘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자연스럽게 흘러가고 그를 통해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해야 함이라. 삶에 몸부림치지 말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보면 이 세상의 신비한 무언가에 동화되어 흘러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 다수라고 무조건 옳지 않고 소수라고 무조건 그르지 않다. 우리는 조용한 잠에서 태어나 고요한 각성으로 죽는다. 배우지 않는 것은 재주없이 하늘에 오르려는 것과 같고, 배워서 멀리 알면 구름을 헤치고 푸른 하늘을 보는 것과 같으며 높은 산에 올라 사방을 바라보는 것과 같다. 우물에만 사는 개구리와 바다에 대해서 논할 수 없고 여름에만 사는 벌레와 얼음에 대해서 논할 수 없다. 우물 안 개구리는 바다를 상상조차 할 수 없을 것이다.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자연스럽게 흘러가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을 자유롭게 하라. 나에게 좋게 대하는 사람에게 나도 착하게 대하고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에게도 나도 착하게 대할 것이다. 내가 이미 악하게 대한 적이 없다면 남도 나에게 악함을 표하지 않을 것이다. 먼저 자신의 가치를 발견해야 한다. 이것만큼 소중한 것은 없다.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도 대충하게 됨이라. 사람은 고쳐 쓰는 것이 아니다. 달걀 속에서 아침닭 울음을 기대하지 말고 화살 끝에서 구워먹을 새를 찾지 말아라. 현명한 사람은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보다 먼 산의 기슭에 앉아있는 것이 더 나은 삶이란 것을 알고 있다. 자신의 어리석음을 알고 있는 사람은 진정으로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하루라도 선한 일을 하지 않으면 모든 악한 일들이 스스로 일어남이라. 탐욕스러운 사람은 재산이 쌓이지 않으면 근심하고 교만한 사람은 권세가 늘어나지 않으면 슬퍼한다. 생명은 흙으로부터 나오고 다시 흙으로 돌아감이라. 자신이 어리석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가장 큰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라. 자신이 혼란스러움을 알고 있는 사람은 최악의 혼란에 빠지지 않는다. 범인은 이익을 중시하고 청렴한 선비는 명예를 중시하며 현인은 지혜를 숭상하고 성인은 정신을 귀중히 여김이라.
모든 사람들이 유용한 것의 가치를 알지만 쓸모없는 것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없다. 큰 나무일수록 어찌 용도가 없다고 말하는가. 큰 나무 그늘에서 아무 근심 없이 거닐고 그 아래에서 편안히 누워도 그것이 용도 아니겠는가. 모든 책을 믿는다면 책이 없는 것만 못하다. 유한한 목숨으로서 어찌 무한한 욕심을 따르려 하는가. 무시해야 할 것을 무시하지 않고 무시하지 말아야 할 것을 무시하는 것이 바로 무지한 것이라. 진정한 행복은 행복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라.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 어떻게 살아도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사랑받지 못할 것이라. 신발이 잘 맞으면 발을 잊고 허리띠가 잘 맞으면 배를 잊으며 마음이 올바르면 시비를 잊는다. 사회 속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복잡하게 만들고 스스로 혼란스럽게 하여 우리가 아닌 것에 집착하게 만든다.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은 역경에서도 불평을 품지 않고 성공에도 자만하지 않으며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는다. 힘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존경하지 말라. 대신 그가 그 힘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보고 판단하라. 큰 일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 그럴 때 어려움과 고난을 굳건히 극복하는 사람이 큰 사람이라. 완벽한 사람은 마음을 거울처럼 사용한다. 그래서 마음속에 아무것도 잡고 있지 않으며 후회도 없으며 받기는 하지만 받은 것을 계속 움켜쥐고 있지는 않음이라. 이 넓디 넓은 세상에서 사람들은 작은 지혜로 자신을 제한한다. 어찌하여 보다 큰 지혜로 마음의 속박을 풀어버리고 흰 구름 위에 유유히 노닐며 도화벗하지 않는가? 좋은 완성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나쁜 완성은 나중에 바꿀 수 없다. 마음보다 더 무서운 무기는 없다. 효자는 부모에게 아첨하지 않고 충신은 임금에게 아첨하지 않는다. 말을 잘한다고 현명한 사람은 아니다. 잘 짖는 개가 좋은 개가 아니다. 너무 재능이 많은 사람은 많은 노력을 해야 하고 너무 영리한 사람은 쓸데없는 걱정으로 고생을 많이 한다. 삶에 몸부림치지 말라. 이 세상과 자연스럽게 흘러가다 보면 이 세상의 신비한 무언가에 동화되어 흘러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 진정으로 무지하려면 자신의 지식에 만족해야 함이라. 유한한 생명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무한한 욕구를 얻으려고 하는가.
대장부란 인이라는 천하의 넓은 집에 살며 예라는 천하의 올바른 위치에 서서 의리라는 천하의 큰 도를 실천하는 것이라. 마음보다 더 잔인한 무기는 없다. 나에게는 정중한 장래가 필요하지 않다. 나는 천지로서 관을 삼고 해와 달로서 보석을 삼고 대자연의 모든 것으로서 행렬을 삼을 것이니 여기에 무엇을 더할 것인가. 큰 지혜가 있는 사람은 영고성쇠를 알고 있으므로 얻었다 해서 기뻐하지 않고 잃는다 해서 근심하지 않는다. 그는 운명의 변화무쌍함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 나는 나비가 되는 꿈을 꾸었다. 이제 나는 나비가 장자가 되는 꿈을 꾸는 것인지 장자가 나비 꿈을 꾸는 것인지 알 수 없게 되어버렸다. 생을 존중하는 사람은 비록 부유해도 살기 위해 몸을 상하는 일이 없고 비록 가난해도 사리를 위해 몸에 누를 끼치는 일이 없다. 그런데 요즘 세상 사람들은 고관대직에 있으면 그 지위를 잃을까 걱정하고 이권을 보면 경솔이 날뛰어 몸을 망치고 있다. 돈에 집착하는 사람은 비난을 받게 되어 있고 권력에 집착하는 사람은 스스로 망하게 되어 있으며 무위도식하는 사람은 방황하게 되어 있다. 안락한 생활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은 고생을 하게 되어 있다. 이 얼마나 힘든 세상인가. 자기 자신을 잃을 정도로 명성을 쫓는 사람은 선비가 아니다. 얻음은 그때를 만난 것이고 이름은 자연의 순리에 따른 것이라. 세상에 오면 편안히 그때에 머물고 떠나면 또 그런 순리에 몸을 맡긴다면 슬픔과 기쁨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음이라. 보상과 처벌은 가장 낮은 형태의 교육 방법이라. 장자가 지적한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범하는 과오는 다음과 같음이라. 자기 할 일이 아닌데 간섭하는 것을 주책이라 하고 상대방이 요청하지 않았는데 의견을 말하는 것을 망령이라고 하며 남의 마음을 얻기 위해 아첨하는 것을 아첨이라고 한다. 시비를 가리지 않고 말을 남발하는 것을 푼수라 한다. 남의 약점을 지적하는 것을 참소라 하며 타인의 관계를 분열시키는 것을 이간질이라고 함이라. 나쁜 행동을 칭찬하여 사람을 타락시키는 것을 간특하다 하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않고 남의 의도를 파악하려는 것을 음흉하다 함이라.
모든 사물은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변화한다는 그의 사상은 인간관계에도 적용이 되며 인간관계에서도 서로 영향을 많이 끼치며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삶에서 가져야 하는 긍정적인 조언을 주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